헉! 미용사 이십 골드? 야, 이십 골드라고? 야, 사땅아, 기다려봐. 너는 딸랑구를 기사로 키울 거니까 나무꾼 가자. 나무꾼 하고 자유행동하고. 호, 여자인가? 나무꾼 할 체력은 있니? 당연하죠, 아저씨. 저 근력이 개쩔거든요, 지금. 야, 돈 잘 번다. 개쩔었다. 야, 정말 대단하구만. 어, 일당에 오십 퍼센트 추가해주겠어. 어, 또 왔구만. 어, 잘 해보라고. 알겠어요, 아저씨. 아, 돈 존나 벌고 있어. 깔깔깔깔. 너무 행복해. 깔깔깔깔. 어제랑 다른 게 뭐냐고? 어제랑 다르게 우리 딸랑구가 지금 아주 그냥 잘 웃고 있잖아요. 예? 어디 보자. 어, 몬스터랑 싸우는 거는 약간 무서워. 너 아직 몬스터랑 안 싸웠잖아. 기다려봐. 아빠가. 야, 너 무기 그거 얼마였니? 무기점. 물건을 산다. 육백 원. 야, 구리검 사자. 산다. 고맙습니다요. 그리고 가죽 갑옷도 하나 사자. 산다. 그리고 입어. 어? 좋아. 이렇게 하고 가자. 스트레스 괜찮아. 무사수행 간다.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이렇게 있네요. 일단 동부부터 먼저 가볼까요? 가자. 어, 괴물주의! 괴물이 나타나나 봐요? 어, 이건 뭐야? 아, 캠프?
어. 오케이, 가자. 어, 무언가 있다. 숨어. 멍청한 레치콘돌은 딴지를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가 버렸다. 멍청한 것. 역시 새대가리구만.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어? 지하 통로? 지하 통로가 어디 있는데? 어, 여기 또 뭐가 있어. 어, 안녕 아가씨? 이런 늦은 밤에 돌아다니는 건 위험하다고. 어, 아저씨 죄송한데요. 그 돈 좀 있으세요? 어, 아, 아저씨 조금 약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약간 그 제 연습 상대로 좀, 네, 좀 해주시면은 어떨까요? 네네네네. 아저씨, 연습 상대요, 연습 상대. 제가 지금 무술을 배우고 있거든요. 당신한테 원한은 없지만 그 목숨 접수하죠. 이, 이것이 무슨 짓이야? 전투다. 야, 전투! 야, 잠깐 너무 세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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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리석긴 왕국의 병사에게 덤비는 녀석은 이렇게 되는 거다. 으, 나는 바보였어. 아, 정말 못 말리는 아가씨라니까. 못 말리는 아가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야래 야래. <laughs> 여자애들은 가벼워서 다행이야. 존나 웃겨. 가자. 하... 야, 숨어. 안 되겠어. 아이고, 발각당했다고 도망쳐. 아이씨, 그럼 싸워야지. 야야야야야야, 얘 에이치피 사십밖에 안 된다. 야, 죽여 죽여. 아니, 야, 이게 말이 되냐! 퀵퀵퀵퀵퀵. 아씨, 열뻗치네 진짜. 야, 안 되겠다. 이거는 나의 실수야. 이거는 내 딸은 아직 그 여행을 하기 부족한 딸이었어. 조금 더 키우고 왔었어야 했는데. 포켓몬으로 따지면 구구한테 진 거 아니냐고? 조용히 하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에헴.
그 여기 또 길이 있거든? 어, 뭐야? 이거 지하 통로 아니야? 헉! 뭐지? 어, 여기 뭐가 있어. 아니네? 헉! 여기 뭐가 있는데? 숨는다. 멍청한 자식. 새대가리라서 이걸 눈치를 못 채는군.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지? 어, 산고양이 출연! 도망쳐. 어, 다행이다. 아니, 이게 뭘까? 뭐, 뭔지 모르니까 일단 넘어갑시다. 어, 뭐야? 어, 존나 약해 보이긴 하는데. 어, 뭐야? 어! 꼬르르르 꼬르르 꼬르르르 짜라란! 어, 뭐야? 어, 꼬르르 꼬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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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란! 어, 뭐야 이게? <laughs> 아, 꼬르르 꼬르르르 꼬르르 꼬르르 짜라란! 뭐지 이게? 어? <laughs> 보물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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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고 있다고? 안녕 아가씨? 심부름인가? 아, 아가씨 심부름인가? 아, 네, 뭐 심부름이죠 뭐. 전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참. 꼬르르 꼬르르르 뭔가 있다고? 아야, 내 생각에는 여기 어딘가가 지금 저기로 지금 통한다니까 지금? 이거 저거 저걸 찾아야 돼 지금. 내 생각엔 여기 어디가, 어 뭐야? 지금 저 보물상자로 가는 길이 있어. 분명 분명히. 아씨, 어디지? 아, 이것들 자꾸 나와 진짜. 너네는 나중에 내가 그 기술 더 배워오면은 너네는 그냥 그냥 한 방이지 이 자식들. 아, 이거 어디지? 하... 멍청한 아메바.
아, 저거 포기해야 되나? 아씨. 포기하자, 포기하자. 아, 뭐야. 숨어, 숨어. 내 딸은 아직. 아이씨. 어, 야, 아, 잠깐만. 내가 이길 수도 있어. 공격. 하! 샤가! 괜찮아, 딴지야. 딴지야, 걱정하지 마. 어? 아빠가 무사수행 더 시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어. 일단 딴지야, 일부터 하자. 돈이 없으니까. 아, 이거 내 생각에는 저 뭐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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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물 상자 이런 거 열면은 돈 존나 줄 것 같은데? 하... 그럼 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씨. 감사합니다, 아저씨. 아유, 나무꾼이 될 건 아니에요. 네, 저는 기사가 될 거거든요. 왕궁 기사. 아, 스트레스가 좀 아직 남았네? 아유, 얘랑 얘기해봤자 뭘 하겠어. <laughs> 인생 날로 먹으려 그러면 조지는 법이라고? 음. 일단 또 칠백 원 있으니까, 아, 일단 아, 검술도 배워보자. 검술. 야, 아가씨의 행동이 거칠어진 게 왜 괜찮아. 지금 보니까 이 투딸은 약간 이 스트레스가 좀 중요한 것 같아. 스트레스를 웬만하면 받게 하지 말아야겠어. 우리 딸랑구 전투기술이랑 공격력이 나쁘지 않다니까?
나는 프랑스 아모레. 이 도장의 간판을 접수하마. 어, 도장 파괴자다. 훈련소로 난입해왔다. 하하, 여기 사범은 없나 보지? 그럼 간판을 가져가겠다. 어쩌지? 내가 싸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름을 밝히며 나선다. 기다려요. 내가 상대하죠. 어? 꼬맹이, 약간은 용기가 있는 모양이구나. 공격한다. 아, 회피했어. 삼십칠의 데미지를 받았어. 아, 불안한데? 아, 졌네? 으, 분하다. 하하, 이 훈련소도 결국 이 정도인가? 그럼 간판을 접수하겠다. 아, 저 뭐하는, 뭐하는 년이야, 쟤는. 폐쇄 중이라고? 야, 돈은, 아, 돈은 안 나갔구나. 아우, 다행이다. 누구세요? 어, 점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 점술가님, 우리 딸랑구 미래에 뭐가 될까요? 네네네네. 그, 그, 인간다운, 그 사람다운 일을 좀 하겠죠? 네, 한번, 네, 봐주세요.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잘 부탁드려요. 아! 안 돼! 그럴 수는 없어! 농사꾼이라니! 이제부터 농사일은 시키지 않는다. 이제부터 농사일은 시키지 않겠어요. 가라, 나무꾼. 아, 잠깐만. 지금 피로, 피로도 몇이야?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아직이에요. 어? 아직이에요. 우리 딸랑구 아직 열한 살이라고요. 괜찮아요. 어, 바꿀 수 있어요. 미래는 충분히. 애매한 나가리. 야, 근력 봐라. 미쳤다 진짜. 아저씨, 나무꾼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 딸랑구 나무꾼 안 될 거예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용돈은 주지 않고요. 다녀왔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돈 줬다. 천백 골드. 예. 너무 좋아요. Good. 어, 잠깐만.
전사평가 팔십, 전투기술, 공격력. 방어력이 너무 약한데 이거. 일단 한번 수학제에 가봅시다. 당연히 무술대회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 무술대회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추첨은 엄청난 추첨, 아, 엄정한 추첨에 의해 결정되어 있다. 콜로세움 정문의 게시판을 보도록 제군의 건투를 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내 상대는 살람 나세르. 헉! 훌륭한 검사래. 야, 에이치피, 엠피 전사평가 백칠십팔. 아, 전의를 잃었어. 아. 어, 야, 잠깐만. 여기 프랑스와 모래 있었는데 방금 걔? 그 간판 가져가네? 영광입니다, 국왕 폐하. 야, 큐브야. 여자아이는 강하지 않는 편이 귀여우니까요. 이런 말 하지 마. 우리 딸랑구는 세질 거라고. 근데 잠깐만. 조금 그 작전을 바꿔볼까? 우리? 작전을 조금 바꿔볼까? 아니, 왜냐면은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딸랑구가 그 감수성이 좋아. 어. 감수성이 구십육이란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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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면은 또 예의범절이랑 예술이 또 나쁘지 않아. 응. 그러니까 지금부터 에...
좀 바꿔가지고 작전을 바꾸는 거지. 어. 다른 루트를 한번 타보자, 우리. 다른 루트. 지금 딱 포즈도 에헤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약간 애가 좀 그 뭐랄까 예술 쪽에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어. 작전을 바꾸자. 이제부터라도. 그러기 위해서는 어, 어디 보자. 야, 야 이거 춤 왜 이렇게 비싸냐? 아, 오십 골드 존나 비싼데? 일단 이 미용사가 얼마나 되나 보자. 어, 센스가 부족한 아이는 아무도 찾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세요. 알았죠? 감수성 존나 올라가네? 근데 어머, 내가 너 같은 아이를 어쩌다가 고용하게 된 거지? 내 이름에 흠집이 나고 말았어. 분명히 말해두는데 당신은 재능이 없어요. 아이씨 진짜. 야, 근력이 깎이고 있네? 아씨.